특히 초심자의 분들은 요거 하나만 강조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해나가면서 서툴지만 책이라도 조금 보고 뭔가 이렇게 어색하지만 실상관도 조금 해보고 그 다음에 사람에게도 전해보려고 하면서 다니면서 계속 감사합니다 하는데 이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일이 심각해졌어요. 어떤 분은 저희 요번 지난 철야 때 얘기하셨죠? 여기 와서 평생 겪을 거 다 겪었다 그러시잖아요. 평생에 겪었던 일보다 더 많은 일들을 이 실상에 오신 지 불과 1년도 안 된 사이에 다 겪은 것 같다는 얘기를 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. 근데 그분이 얘기를 용기를 내서 해서 그렇지 대부분이 그런 거예요, 사실은. 그런 일들도 우리가 잘 참고를 해야 됩니다. 왜? 그것은 자주 얘기 드리지만은 묵었던 창고에다가 <laughs> 한 번도 한 10년 동안 방치했던 창고에 들어가서 이제 막 창문 열고 먼지 털고 바닥 쓸면은 그 먼지가 얼마나 일어나겠냐고요. 마찬가지로 우리들 마음속에 눌러붙어 있었던 지난날에 불평불만에 어두웠던 것들이 얼마나 많이 들어앉아 있었겠냐고. 거기에 이제 감사합니다 하면서 진짜 밝은 빛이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마치 10여 년 만에 처음 창고 청소를 하듯이 먼지가 일듯이 가짜의 마음이 물러나는 흔적으로서 혼란스러운 일들이 일어나온다 이 말이에요. 그럴 때는 주체하기 어려울 정도로 감정이 격심해지기도 하고 갑자기 누가 다치기도 하고 뭔가 안 싸우던 부부가 다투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옵니다. 그야말로 청소작용이 일어난 거예요. 그때 여러분들이 꼭 착각하시면 안 되는 일이 걱정을 하거나 수행을 했는데 왜 다시 나빠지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게 아니라 아, 이제 뭐가 하나 무너지려고 이렇게 나오는구나. 마음의 세계에서는 이게 사라졌구나. 아, 좋은 일이다. 뭐 하나 또 해결됐다 하고 기뻐해야 될 때라고 하는 거예요. 인류 무죄선언의 유튜브 내용 중에도 그런 내용이 나오던데 아주 참 재밌는 비유를 드셨어요. 옛날에 태엽시계 있었잖아요. 이렇게 돌려가지고 수동으로 밥을 줘놓으면은 그 감아놓은 만큼 시계가 간단 말이에요. 시계가 간다는 것은 그게 풀리고 있는 거예요. 다 풀리고 나면 더 이상 안 가요. 마찬가지로 일어나오는 것은 마음의 세계에서 사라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어나왔을 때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. 걱정하고 또 나빠지는 건 아닌가 하고 막 두근거려 하고 뭔가 지난날 그 마음이 일어나올 땐 더 화가 나기도 하고 이러거든요. 그럼 그 마음을 따라가면서 또 화를 더 내거나 하면은 태엽을 또 다시 또 갚는다 그랬거든. 그러니까 이놈의 게 뭐처럼 풀려서 이제 다 없어지려고 하고 나오고 있는데 그때마다 자꾸 감화되니까 끊어지질 않는다 이 말이에요. 그런 것도 우리가 참 잘 참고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